날마다 행복한 묵상 이천이십이 년 여덟 번째 주 오늘 말씀은 사사기 두 번째 말씀입니다. 함께 나눌 말씀은 사사기서 십일 장에 있는 말씀입니다. 제가 일부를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입다가 길르앗과 므낫세를 지나서 길르앗의 미스베에 이르고 길르앗의 미스베에서부터 암몬 자손에게로 나아갈 때에 그가 여호와께 서원하여 이르되 주께서 과연 암몬 자손을 내 손에 넘겨주시면 내가 암몬 자손에게서 평안히 돌아올 때에 누구든지 내 집 문 앞에서 나와서 나를 영접하는 그를 여호와께 돌릴 것이니 내가 그를 번제물로 드리겠나이다 하니라. 이에 입다가 암몬 자손에게 이르러 그들과 싸우더니 여호와께서 그들을 그의 손에 넘겨주심에 아로엘에서부터 민낫에 이르기까지 이십 성읍을 치고 또 아벨 그라밈까지 매우 크게 무찌르니 이에 암몬 자손이 이스라엘 자손 앞에 항복하였더라. 입다가 미스바에 있는 자기 집에 이를 때에 보라, 그의 딸이 소고를 잡고 춤추며 나와서 영접하니 이는 그의 무남 동료라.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여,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내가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열었으니 능히 돌이키지 못하리로다 하니 딸이 그에게 이르되 나의 아버지여, 아버지께서 여호와를 향하여 입을 여셨으니 아버지 입에서 낸 말씀대로 내게 행하소서. 이는 여호와께서 아버지를 위하여 아버지의 대적 암몬 자손에게 원수를 갚으셨음이니이다 하니라. 아멘. 자, 묵상 질문 일 번입니다. 입다의 서원의 내용은 무엇입니까? 자, 입다가 두 가지 조건을 걸고 하나님께 서원을 합니다. 첫째는 암몬 족속을 자신의 손에 붙여주시는 겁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암몬 족속을 이기게 하시면, 그다음에 두 번째는 평안히 돌아오면은, 그러니까 아무런 부상 없이 어려움 없이 잘 돌아올 때, 이런 말입니다. 그렇게 되면 자신이 집에서 나와서 영접하는 자를 여호와께 돌릴 것이다. 그 사람을 번제물로 하나님께 드리겠습니다. 이렇게 말씀을 합니다. 아, 이 이야기는 두 가지 측면에서 대단히 큰 문제를 가지고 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을 어떤 협상의 대상으로 여기고 있다라는 측면에서 대단히 큰 문제를 가지고 있지요. 하나님께서 나에게 이런 거를 해주실 것인데 내가 이런 조건을 충족하면 하나님이 해주신다. 아니면 하나님이 해주시면 내가 이렇게 할 것이다.
아, 이거는 상당히 위험한 발상이지요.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십시오. 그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협상하면서 하나님을 내가 이렇게 아니면 저렇게 조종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아주 위험한 발상입니다. 하나님을 내 욕망과 욕구의 도구화로 사용할 수 있다라는 아주 샤머니즘적인 위험한 생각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 두 번째 또 다른 문제는 무엇이냐면 사람을 제물로 쓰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분명히 사람을 제물로 드리지 마라 하고 레위기에서 분명히 말씀을 하셨습니다. 근데 그것은 그 당시 이 지역의 일반적인 풍습이었습니다. 가장 귀한 것을 드린다, 그런 의미로 사람을 잡아서 번제물로 드렸던 것이죠. 그래서 이 당시에 그 문화를 따라서 입다가 어, 사람을 제물로 드리겠습니다. 그렇게 서약을 한 것이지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의 문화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다 보면 엄청난 그런 큰 잘못을 하나님 보시기에 큰 죄악을 저지를 수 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당시 이런 문화들을 이렇게 따라했던 입다를 보면서 아, 우리도 지금 아무 생각 없이 따라가면서 하나님께 범죄하고 있는 것들은 없는가 하는 것들을 잘 돌아보아야 합니다. 자, 두 번째입니다. 전쟁에서 승리하고 난 후에 처음 맞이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입다의 심정은 어떠하였을까요? 전쟁에서 돌아왔을 때에 제일 먼저 마중 나온 사람은 자신의 무남 동료였습니다. 자기의 딸이었습니다. 그 딸을 보고 난 다음에 입다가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입다가 이를 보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어찌할꼬 내 딸이여, 너는 나를 참담하게 하는 자여, 너는 나를 괴롭게 하는 자 중에 하나로다. 승리의 기쁨도 잠시이고 이 입다는 지금 참람한, 어떤 면에서는 괴로움을 당하는 형편에 있게 되어집니다. 자, 그런데 이런 원인을 제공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아, 그 딸이 아니지요. 입다 자신이지요. 예, 자기가 만들어 놓은 그런 여러 가지 잘못된 그런 서약 때문에 아, 자기의 딸을 지금 번제물로 바쳐야 되는 그런 일들을 지금 아, 입다가 아, 저질렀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입다는 자기 자신의 실수를 인정하지 않고 내가 이렇게 잘못했다, 그것이 아니라 너 때문에 내가 이렇게 괴롭게 되었다. 예, 어리석은 우리의 모습이기도 합니다. 내가 만들어 놓은 그런 어, 어려움과 고통을 다른 사람에게 핑계대는 것이 우리의 일반적인 모습인데 입다도 여전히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자, 삼 번입니다. 입다의 문제는 무엇이라고 할 수 있습니까?
예, 하나님이 금한 것, 사람을 번제로 드리다는 것을, 아, 그것을 한 것입니다. 예, 하나님의 이 말씀을 제대로 모르면 이런 참담한, 아, 그런 결과를 만들 수밖에 없게 되어집니다. 그런데 우리가 이 본문을 처음 이렇게 한번 읽어보면 뭐라고 말씀하고 있냐면, 이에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하시니. 그러니까 여호와의 영이 입다에게 임했다. 아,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이 입다가 이런 엄청난 황당한 실수를 지금 저지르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런 부분들을 보면서 우리가 꼭 명심해야 될 것들이 무엇이냐면, 내가 뭔가 뜨겁고 뭔가 내가 무슨 성령이 좀 충만한 것 같은, 예, 그럴 때 우리가 실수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내가 기도해 보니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시는 것 같다, 이렇게 말씀하셨다, 아, 이렇게 이제 하면은 안 되는 것이죠. 여러분, 기도가 대단히 중요합니다. 또 성령의 충만함을 입는 것, 우리 마음이 뜨거워지는 것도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렇지만 우리가 늘 말씀으로 자신을 돌아보고 내 생각과 의지를 점검해 보지 않으면 우리도 성령이 충만한 것 같은데 이런 엄청난 실수를 할 수가 있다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늘 이 말씀과 기도의 균형이 늘 언제나 중요합니다. 그래서 이 말씀을 우리가 잘 기억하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좋은 날 말씀과 기도로 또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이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드릴 기도는 우리의 언어 생활들을 위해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말을 함부로 하지 않도록, 예, 다른 사람들을 살리는 언어, 또 다른 사람들과 평화를 만드는 언어, 또 감사의 언어 생활을 하는 하루가 될 수 있도록, 그래서 우리의 나오는 말을 통해서 많은 사람들이 기쁨과 평화를 얻는 이 하루가 되도록 우리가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함께 말씀을 나눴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임하셔서 말씀하십니다. 그 말씀을 잘 분별할 수 있는 능력들을 주시고 또 하나님의 말씀을 잘 배워서 말씀의 원리대로 순종하며 이 하루를 살아갈 수 있도록 은혜를 베풀어 주시옵소서. 그냥 쉽게 말하지 않게 주옵소서. 내 언어가, 내 말이 사람을 살리고 또 사람에게 평안을 주고 기쁨을 주는 이 하루의 우리의 언어 생활들을 해갈 수 있도록 하나님 도와주시고 지켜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